오늘은 엘지화학이 삼조 원대 자금을 조달하면서 증권사에 건 특별한 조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엘지화학은 자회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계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을 주가 수익 스와프 피알에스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주식을 맡기고 현금을 빌리되 나중에 이익이나 손실을 약정한 비율로 나누는 거래 방식입니다. 기업은 큰 돈을 빠르게 조달할 수 있고 증권사는 그 대가로 일정한 수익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 계약에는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보통 증권사들은 위험을 줄이기 위해 셀다운을 합니다. 셀다운은 내가 맡은 물량을 다른 투자자들에게 나눠 파는 것을 말합니다. 또는 유동화를 하기도 합니다. 이는 주식을 담보로 새로운 증권을 발행해서 시장에 파는 것으로 증권사 입장에서는 위험을 줄이고 수익을 조금 더 챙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엘지화학은 증권사들에게 셀다운도 하지 말고 유동화도 하지 말라고 조건을 걸었습니다. 즉 증권사들이 직접 물량을 떠안고 장부에 보유하라는 것입니다. 증권사 입장에서는 삼조 원이라는 거대한 금액을 그대로 안고 있어야 하니 부담이 큽니다. 게다가 이번 거래의 수익률은 사에서 오 퍼센트 수준에 불과해 돈 되는 장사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엘지화학은 왜 이런 조건을 내걸었을까요? 첫째, 시장의 주식 물량이 풀리면 회사의 지배구조와 세제 전략에 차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향후 회사채 발행이나 대출을 받을 때 금융권 노출액이 커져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요구는 증권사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관행적으로는 해도 되는 셀다운과 유동화를 막으니 증권사들이 위험은 다 떠안고 수익은 적다는 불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대기업과 금융사 사이의 힘의 불균형을 보여주는 사례로 앞으로 이런 요구가 확산될지 여부가 업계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